같이 읽겠습니다. 그리고 날이 저물매 그들이 성 밖으로 나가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수요 기도회로 우리를 모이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성령 하나님, 이 시간 성령께서 친히 임하여 주셔서 우리 각 사람에게 성령의 충만함으로 기름 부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이 하나님이 내게 하시는 음성으로 들려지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 붙들고 우리가 믿음의 길 끝까지 완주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부족한 종을 사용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증거될 수 있도록 성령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할렐루야. 예. 오늘도 주의 은혜를 사모하여 나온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사모하는 심령 위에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큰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 그러셔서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이 내게 들려지는 게 은혜고 축복입니다. 그 말씀이 들려지도록. 그래서 주일날 지난주에도 그랬죠. 하나님 말씀에 집중해야 돼. 하나님 말씀. 왜? 그 말씀이 생명이기 때문에 오늘도 이 생명의 말씀 들을 때 집중하시고 이 생명의 말씀을 통하여 여러분 삶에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주의 이름을 축원합니다. <clears throat> 그럼 우리는 인생의 목표를요 정확히 잡아야 돼요. 여러분들은 똑똑한 사람이 되고 싶으세요? 아니면 지혜로운 사람이 되고 싶습니까? 어, 왜 똑똑한 사람이 좋잖아요. 예, 똑똑한 사람은요 세상의 지혜를 배우는 사람이고요. 지혜로운 사람은 <clears throat> 위로부터 하나님의 지혜를 배우는 사람이에요. 우리는 여러분 지혜로운 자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똑똑한 사람은 어느 정도냐? 똑똑하다라고 말하는 사람을 가만히 보면요, <clears throat> 자신들이 경험한 실패를 통해서 자기의 잘잘못을 분석해서 자신을 성찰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뭘 잘못했고 뭘 잘했다, 아 이렇게 하지 말아야지, 그러면서 자신을 성찰하는 사람은 아주 똑똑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지혜로운 사람은요, 자기의 실패가 아니라 남의 실패를 통해서 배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이 꼭 실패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실패한 사람을 보면서 내가 저러면 안 되겠구나, 그걸 배우고 깨닫는 게 지혜로운 사람이죠. 우리가 사울을 보면서 아, 사울의 이런 모습, 잘못된 모습을 보면서 아, 나는 저렇게 하지 말아야 되겠다 라고 배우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죠. 똥인지 된장인지 그걸 찍어 먹고 나서 아, 이건 잘못됐어 하는 게 아니라 지혜로운 사람은요, 남의 실패를 반면 교사로 삼아서 자신을 변화시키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똑똑한 사람과 지혜로운 사람의 차이는 여기에 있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요, 이 세 가지의 실패한 사건들이 나와요. 그 실패의 요소들을 갖고 있는 사건들이 나오는데, 우리가 잘 아는 이 이야기를 통해서, 이 실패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우리의 실패를 줄이고 우리는 이렇게 실패하지 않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지, 이 말씀을 통해 배울 수 있는 지혜로운 자 될 수 있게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 첫 번째 사건은 뭐냐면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입성하는 사건이에요. 근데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실 때 예수님의 인기가 어느 정도였냐? 최고에 달았을 때요. 이때가 바로 어느 때냐? 그 나사로 있죠. 나사로를 살리셨어요. 그 소문이 온 지역에 다 퍼졌어요. 나사로를 살린다고. 와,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대, 살아났대. 그랬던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으면서 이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은 뭐냐면, 나 중심의 예수를 믿으면 안 되고 하나님 중심의, 예수님 중심의 예수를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 중심의 예수를 믿는 사람은 실패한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어떤 예수님입니까? 당시 유대인들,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졌던 메시아관은 뭐냐면 로마의 이 압제에서 우리를 구원할 정치적 메시아가 예수님이다 생각했어요. 그들이 믿는 예수한, 예수님은 뭐냐면요, 로마의 압제로부터 우리 구원해 줄 그런 메시아로 생각했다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예수님은 그런 정치적 구원자로 이 땅에 오신 것입니까? 아닙니다. 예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시잖아요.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죽음에서, 심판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오신, 온 인류의 죄로부터 구원하시기 위해 오신 메시아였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예수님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게 보면 굉장히 대비되는 게 있어요. 한번 보세요. 만약에 왕인데 예수님이 왕이에요. 왕이면 말을 타고 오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당나귀 새끼를, 나귀 새끼를 타고 들어오는 왕이 맞을까요? 여러분 이미지는 어떤 이미지예요? 백마, 김정일처럼 백마를 탁 타고 들어오면 왕 같은데 예수님은 뭘 타고 오세요? 나귀 새끼를 타고 오잖아요. 나귀 새끼를. 근데 그들은 그 나귀 새끼를 타고 오는 예수님을 보고 호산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 호산나 하더라 그랬어요. 호산나 하더라. 근데 여기서 여러분 호산나라는 것은요, 그들에게 있어서 이 호산나는 정치적 구호입니다. 정치적 구호. 어떤 구호냐? 우리를 로마의 압제에서 구원하실 분이다 라는 거죠. 그 호산나는 뭐냐? 우리를 로마의 압제에서 구원할 그런 메시아다 라는 거예요. 근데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로마에 지키는 그 로마 군병들이 그 소리를 듣고 군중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게 뭐예요? 로마 사람들이. 어? 쿠데타가 일어나는 거잖아. 그 소리를 듣고 막 쿠데타가 일어날까 봐 두려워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왜 잠잠하고 아무 그렇게 큰 일이 없었나? 아, 왕이라고 막 호산나 외치는 사람을 봤는데 뭘 타고 들어와? 나귀 새끼를 타고 들어오는 거야, 예수님이. 그러니까 그들이 말하는 로마의 압제에서 구원할 그 사람이, 그 예수님이, 그 메시아가 겨우 나귀 새끼나 타고 오는 사람. 그러니까 별로 위화감이 없는 거예요. 별로 예수님에 대해서 그런 생각을 못 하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지금 들어왔어요. 그들은 예수님은 호산나 로마의 압제에서 구원할 예수님 그렇게 외쳤어요. 근데 예수님은요, 그들이 믿는 예수님이 아니었어요. 로마의 압제에서 그들을 구원할 그런 정치적 메시아가 아니었어요. 그들은요, 겉옷을 바닥에 깔고 종려나무를 흔들었다 그랬어요. 이 종려나무를 흔든다는 게 여러분 어떤 의미냐면, 당시에 그런 이스라엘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종려나무라는 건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 그런 나무였어요. 왜냐하면 이 알렉산더 대왕 사후에 안티오쿠스 사 세가요, 종교적 핍박과 박해가 극에 달합니다. 그래서 모세의 율법을 그가 다 폐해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는 자에게는 호의를 베풉니다. 그는 성전을 더럽히고 매일 드려지는 제사를 폐했습니다.
안식일에 예루살렘을 공격한 후에는요, 많은 유대인들을 죽이고 여성과 아이들을 노예로 끌어가서 성을 불태웠습니다. 이런 성전 모독에 다윗의 후손이었던 이 마카비라는 마카비 왕조가 이제 나오는데, 마카비가 혁명을 일으켜요. 그게 비씨 백육십사 년 마카비 혁명입니다. 그래서 성전을 정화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회복하겠다라는 걸 갖고 성전을 정화하는 거예요. 이때 마카비 왕조의 문양이 뭐냐면 종려나무였어요. 종려나무. 그러니까 그들이 종려나무를 흔들었다는 거는 어떤 의미냐면 예수님께서 제이의 마카비, 로마의 압제에서 제이의 마카비가 되셔서 우리를 구원할 그런 메시아로 생각했다는 거예요. 자, 한번 보세요. 그들이 지금 생각하고 있는 예수님과 진짜 예수님은 같은 예수님이에요? 다른 예수님이에요? 다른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요, 정치적 메시아로 오신 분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온 인류의 죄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메시아입니다. 구세주입니다. 내가 생각하는 예수가 아니라 여러분, 우리는 진짜 예수님을 붙들어야 돼요. 교회 위기가 뭐냐면 자기가 생각하는 예수를 믿는 것이 교회 위기예요. 그거 내가 생각하는 예수가 아니라 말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예수를 믿어야 돼요. 많은 사람들이 호산나, 호산나 외치면서 예수님 입성하실 때 난리를 쳤습니다. 다 환영했어요. 근데 그들이 외치는 메시아는 어떤 메시아예요? 로마의 압제에서 우리 구원할, 그들이 믿는 예수님, 가짜 예수를 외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내가 생각하는 예수님이 아니라 진짜 예수님을 붙드는 성도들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실패를 통해서 뭘 배워야 되나? 내가 생각하는 예수님이 아니라 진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죽음을 위하여, 심판을 위하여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생각하는 예수님, 내 뜻을 이루어줄 예수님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온 인류를 구원하러 오신, 로마의 압제에서 로마를 구, 어? 이스라엘을 구원할 메시아가 아니라 온 인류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 수 있는 성도들 되시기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실패는 어떤 실패였냐 보니까 열매 맺지 못하는 잎사귀, 무성한 잎사귀만 있는 그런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신 거예요. 우리 십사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그랬어요. <clears throat> 잎사귀는 있는데 열매가 없는 거예요. 열매가 없어요. 잎사귀는 있는데 열매가 없으니까 예수님이 저주를 받았다는 거예요. 그럼 이건 뭘 얘기하는 겁니까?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뭐예요? 열매 중심의 인생을 살아야 한다는 교훈을 주는 거예요. 여러분, 무화과는요, 이스라엘에게 있어서는 이 무화과는 무궁화 같은 거예요. 우리나라 꽃은 무슨 꽃이에요? 무궁화꽃. 이스라엘에게는 뭐예요? 무화과나무, 무화과나무. 그래서 이스라엘의 상징이 무화과예요, 무화과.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 열매 맺지 못하는 이스라엘을 상징적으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하나님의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열매 맺지 못하는 이스라엘. 책망하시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많은 은사를 주셨어요. 근데 이 은사는요, 여러분, 절대적인 게 아니에요. 이 은사라는 건 뭐냐? 열매를 많이 맺기 위한 도구로서의 은사예요. 그러니까 은사가 많이 맺어 갖고 있다는 건 뭐예요? 열매를 많이 맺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은사를 많이 줬는데 열매를 맺지 못하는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은 보면요, 은사는 별로 없어요. 보면 아, 은사가 별로 없어. 목사님, 저는 은사가 별로 없어요. 근데 그분 보면 열매를 너무나 많이 맺어. 은사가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 열매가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마음에도 그런 게 있어요. 목사님, 저는 잘하는 게 없어요. 은사를 발견하지 못했어요. 은사가 없어요. 은사가 중요하지 않다니까요. 은사는 열매를 맺기 위한 도구로서 쓰임받는 거지. 그게 절대적인 게 아니에요. 그럼 뭐가 절대적이에요? 예수님 입장에서 우리 보면 은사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열매를 맺는 자를 귀하게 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뭐예요? 열매 중심이잖아요. 열매 중심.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은사 중심이 아니라 여러분이 열매 중심의 삶을 살아야 돼요. 마태복음 칠 장 이십 절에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그랬어. 겉모습만으로, 사람 말하는 것만으로 진심 알 수 없다는 거예요. 실제로 그 사람이 행동하는 그런 사랑과 선한 능력, 영향력, 그 사람의 신앙과 인격을 그것이 증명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면 우리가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이게 중요하잖아요. 그죠? 열매가 우리 삶의 중심이라면 어떻게 하면 내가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갈 수 있냐는 거죠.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에서 오 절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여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니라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스스로 열매 맺는 존재가 아니라 우리는요, 예수 그리스도께 붙어 있는 존재로 살 때 열매를 맺는다는 거예요. 이게 다른 거랑 다른 거예요. 예수님에 붙어 있는 자가 열매를 맺지 내 스스로의 능력과 내 스스로의 어떤 것으로 열매를 맺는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인생이요, 내 노력으로만 인생이 잘 살 수 있어요? 저는 그것만 해도 얼마나 복인지 몰라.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이 노력한 만큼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게 복입니까? 아닙니까? 복이에요. 인생 대부분은 어떤 줄 알아요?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하고 수고하고 노력해도 열매가 없는 인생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렇게 애쓰고 수고했는데도 열매를 맺지 못해요. 그게 인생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열매 맺을 수 있는 길은요, 내 스스로에게 있는 게 아니에요. 원인이 예수 그리스도께 있는 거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께 내가 붙어 있어야 돼. 그래야지 열매를 맺는 거예요. 예수님 떠나서는 열매를 맺을 수 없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여러분, 신앙생활은요, 이 예수님 곁에 붙어 있는 이 루틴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의 신앙생활도 어떻게 하면 내가 예수 그리스도께 붙어 있을까를 연구하고 생각하고 그런 루틴을 만들어야 돼. 응? 그래서 새벽 기도도 아, 어떻게 하면 내가 예수 그리스도께 붙어 있을까? 새벽을 깨우는 루틴을 갖고 있고, 예배 시간에도 어? 늦게 오지 않는 루틴. 예배 드리는데 일주일에 한 번 주일날 오면서 왜 늦게 와, 예배 시간에. 일찍 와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미리 준비하고 그런 좋은 루틴을 갖고 있어야지. 맨날 늦게 오는 사람은 그 시간에 딱 와. 예배 시작하면 딱 들어오고 그런 사람이 꼭 있어. 아주 나쁜 루틴이야. 예수 그리스도께 붙어 있어야 되는데 엉뚱하게.
좋은 루틴을 가지라고요. 응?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좋은 십일조 생활도 하나님께 드릴 수 있을 때 하는 거야. 그 십일조는 제가 지난주에도 그랬잖아요. 우리는 물질을, 돈을 무력화시키는 능력이 십일조에 있어요. 돈을 무력화시키고도 하나님께서 나를 공급해 주시기 때문에 나는 살 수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그게 믿음이죠. 하나님의 공급을 믿으니까. 그 열매는 여러분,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께 붙어 있는 자에게 저절로 열매가 맺어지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께 붙어 있는 그런 가지들 될 수 있게 주님 축복합니다. 입만 무성하면 안 돼. 붙어 있어야 돼. 붙어 있어야 돼. 붙어 있는 자로 사십시오. 그럴 때 저절로 열매를 많이 맺게 된다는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 실패는요, 십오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인데, 이거는 이제 성전을 정화시키시는 거잖아요. 성전 정화. 너무나 잘 아는 거죠. 매매하는 자들, 상을 엎으시고 비둘기 파는 자들. 우리가 이런 거 읽을 때 여러분 마음 가운데 어떤 마음이 들어요? 성전에서 막 매매하고 성전에서 팔고 매매하는 이런 사람들 보면 여러분 마음에 어떤 마음 들어요? 아무 마음 안 드나 봐. 아니, 먹고 살자고 하는 건데 다 목사님 그것도 그 사람들 얼마나 어려우면 그런 거 하겠어요. 그렇게 생각해요? 우리 안에 거룩한 분노들이 일어나잖아. 아니 말이야, 어떻게 교회 안에서 그런 짓을 하고 있어? 하나님의 성전 안에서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어? 막 분노가 끓어오르지 않아요? 우리가 우리의 실질적인 삶에서 한번 가만 보세요. 뉴스라든가 막 이런 걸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뭐 목회자가 죄를 짓고 범죄했다거나, 아니면 성도가 뭐 타락했다거나, 아니면 교회가 막 싸움질을 해서 교회가 막 엉망진창했다, 이런 거 들을 때마다 어때요? 분노가 올라오죠. 야, 교회가 이래서 되겠어? 목사가 저래서 되겠어? 성도가 저래서 되겠어? 막 우리 안에 분노가 일어나. 막 화가 나고 속상하고. 아, 뭐. 근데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이 아니야. 어? 성전을 정화시킨 분은 예수님이시지만 우리는 예수님이 아니야. 그걸 알아야 돼.
우리도요 똑같은 죄인이고요, 우리도 똑같은 병자예요. 근데 우리는 그걸 인정하지 않아. 그래서 사도 바울 우리에게 뭐라 그러는가? 너의 몸이 성전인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랬잖아요. 내 몸이 뭐예요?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자꾸 내 성전은 돌아보지 않고 내 성전이 어떻게 되는지 관심 없고 다 다른 사람들이 성전, 다른 사람들이 하는 짓 거기에만 손가락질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 실패를 통해 뭘 먼저 깨달아야 되냐면 내가 하나님 앞에 성전이라는 것, 내 몸이 성전이라는 것, 우리의 몸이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돼요. 우리가 먼저 정화해야 할 곳은 다른 사람의 성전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그 성전을 정화해야 된다는 거예요. 내 안에 성전을 정화해야 돼요. 내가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말하면서 내가 성전에 매매하는 일이 있지 않은가? 내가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하면서 성전을 더럽히는 일이 있지 않은가? 내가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말하면서 나는 난잡해 져 있는 성전으로 살아가고 있지는 않는가? 먼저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러한 얘기를 들을 때, 세상에서 그러한 이야기를 들을 때 먼저 돌아봐야 할 것은 내 안에 있는 성전이에요. 내 안에 있는 성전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세워지고 있는가? 내 안에 성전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그런 성전이 되어가고 있는가? 그래서 우리는 먼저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이 회개해야 되고 우리 자신이 먼저 하나님 앞에 눈물이 터져나야 돼요. 예수님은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했는데 내 성전을 나는 강도의 소굴로 만들진 않았는가? 우리의 고백이 터져나와야 돼요. 주님, 주님이 내게 주신 이 성전, 주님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으로 만들어 주셨는데 내 안에 성전은요, 강도의 소굴이 됐어요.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주님 나를 긍휼히 여겨주세요. 내가 죄인입니다. 내가 내 성전은 돌아보지 않고 다른 사람의 성전을 손가락질했습니다. 먼저 우리는 이 회개부터 나와야 돼요.
오늘 성전 정화를 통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교훈은 먼저 내 안에 있는 성전을 정화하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 손가락 하기 전에, 손가락질 하기 전에 먼저 내 안에 성전을 정화하자. 깨끗게 하자. 내 성전을 점검하자. 우리가 아무리 여러분 거룩한 척하고 도덕적인 척하는 게 성령 충만한 게 아니라 자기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인정하고 성령께 우리를 맡겨서 그 성령께서 우리를 인생을 살아가실 수 있도록, 성령께서 인도하는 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모든 것을 성령께 맡겨드려야 돼요. 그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오늘 세 가지의 실패 요소들을 봤어요. 내가 알고 있는 예수, 내가 생각하는 예수, 내 뜻을 이루기 위한 예수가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님은 그런 예수님이 아니야. 여러분 뜻이나 이루어주고 여러분 소원이나 들어주고 여러분이 하자는 대로 하자고, 아, 그러면 하나님 뜻이고 아, 하나님이 해줬다고, 이걸 위해 오신 예수님이 아니라고요. 우리의 죄를 위해 죽음에서부터 심판에서부터 우리를 구원하실 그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어야 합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열매 맺는 인생, 잎사귀만 있는 인생이 아니라 열매 맺는 인생, 열매 중심의 삶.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열매를 맺기 위해 꼭 붙어있는 삶. 마지막으로 성전을 정화하는 것처럼 내 안에 성전을 먼저 깨끗게 하고 내 안에 성전을 먼저 정화하고 나부터 먼저 예수 그리스도께 회개하고 나부터 먼저 주님 앞에 주님의 긍휼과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그런 복된 심령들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 세 가지 사건을 통하여 우리의 실패의 요소들을 점검하고 이 실패를 거울 삼아 우리가 하나님 이러한 실패를 범하지 않도록 우리에게 그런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영락의 성도들 다 지혜로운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